퍼티맨입니다. 아, 오늘 아파트 현장 마지막 날, 네, 마지막 날이고요. 아, 지금 어, 프라이머 작업 해놨습니다. 보시다시피 예, 기존에 필름 작업이 되어 있던 곳인데 일단 프라이머 작업했고, 어, 샌딩을, 손 샌딩을 전부 다 해놓은 상태고요. 이제 자, 남은 작업이 어, 실리콘, 네. 틈새들, 틈새가 많아요. 실리콘 쏠 자리가 많습니다. 지금 이런 부분들이 에, 다 실리콘을 싸줘야 됩니다. 보시면 에, 틈새들 많죠. 필름이 되어 있던 곳이라 유독 많습니다. 자, 아래쪽도 보면 네, 이런 틈들 다 실리콘 작업을 해줄 거고, 목공 작업을 어저께 마감을 해가지고 걸레받이를 이제 붙여놨어요, 어저께. 그래서 어, 걸레받이도 이제 칠 일, 칠이 아니기 때문에 필름지가 붙어있는 걸레받이이기 때문에 얘도 다 보양을 해줘야 돼요. 지금 거실 쪽으로는 다 어저께 해놨습니다. 자, 걸레받이 보양하는 거하고요. 그 다음에 어, 실리콘 쏘는 거하고 조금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걸레받이 보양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있어야 되겠다. 보통 마스킹 넓은 거 오십 밀리미터짜리로 어, 대부분 하시는데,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사십짜리, 이십짜리나 사십짜리 커버링으로 보양을 하고 있어요. 이게 훨씬 저는 더 빠른 것 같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돌려서, 네, 마스킹으로 하면 조금 더 빠르긴 할 텐데, 일단은 나중에 또 뛸 때 잘 안 떨어지기도 하고, 정확하게 제가 시간은 재보진 않았지만 확실히 더 그게 빠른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면 끝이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clears throat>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서 좁은 부분들은 예, 테이프로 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은 일단 그냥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넓은 걸로 해야 되는데 솔직히 제가 넓은 테이프를 준비를 못 해와가지고 예, 그냥 사십짜리로 한 바퀴 이런 식으로 돌리면 돼요. 미미한 데는 이제 나중에 말테이프 한번, 마스킹 테이프 한번 찍어주면 되니까, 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자, 됐고요. 여기도 자세히 볼까요? 좀 자세히. 네. 이렇게 디귿자로 싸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딱 붙여서, 네. 실리콘은 어차피 안 쓰기 때문에 한 바퀴 돌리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어, 말아가지고 이렇게 찍어주고 끝입니다. 안쪽에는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실리콘 쏘는 거는 이렇게 다 싸줘야 돼요. 이렇게. 음. 될 수 있으면 실리콘은 빡빡 훑어주시는 게 좋아요. 두껍지 않게. 네. 나중에 실리콘을 두껍게 싸놓으면은 어, 크랙이 가니까, 실크랙이 가잖아요. 될 수 있으면 얇게 최대한 훑어서 싸주시는 게 좋습니다. 실리콘은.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양할 때 중요한 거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꺾어줄 때, 예, 구십 도로 꺾어지는 부분에서 꺾어줄 때, 예, 보시면 이렇게 구석까지 딱 구십 도로 꺾어주는 거예요. 밑에도 마찬가지. 여기서 보통 이렇게 해서 모서리가 이렇게 아루지게, 아루지게 붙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당겨서 나중에 떨어집니다. 예. 이게 좀 시간이 지나면 떨어질 수도 있고, 뿌릴 때 압력 때문에 예, 떨어질 수도 있고, 모서리를 잘, 항상 잘 붙여줘야 됩니다. 자, 여기도 여기는 이렇게 써야 되니까 밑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꺾어주는 거예요. 밑에를. 이렇게 엄지손으로 안쪽으로 잡고 이런 식으로 잡아서 꺾어주면 딱 구십 도로 꺾어집니다.
여기다가 삼십 도로 하나 써볼까?
그렇지.
여기다가
그래서 말아가지고 이렇게 쳐주고요. 밑에 펄럭이지 않게 한번 이렇게 붙여주면은 모서리 뿌릴 때도 펄럭이지 않겠죠. 한 두 개 정도만 이렇게 붙이면 돼요, 사실. 이렇게. 자, 여기도 이렇게 여기서 거야. 여기는 위에서 조금 멀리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예, 에이알에스 작업을 이쪽에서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쪽 모서리에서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멀리 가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꺾어서 내려서 이렇게 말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 정도만 찍어주시면 되고, 끝쪽에 하나 찍어주고, 이런 식으로. 다 다음에 또 여기도 여기는 사방향으로 다 돌려줘야 되겠죠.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떨어집니다. 여기다 붙여주고 하나 붙여주고, 그다음에 제대로 말아서 이렇게 말아가지고 주시면 돼요. 이쪽 끝에가 펄럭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씩 찍어주면 됩니다. 여기다 찍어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는 디귿자로 돌려야 되니까 아래쪽부터 해야 되겠죠? 그래야 한 바퀴를 뺑 돌릴 수가 있겠으니까 이렇게 꺾을 때는 구십 도로 딱 모서리까지 딱 꺾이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바깥쪽으로 살짝 당겨주면서 해주면 여기가 주름이 덜 지겠죠. 두 개만 붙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으로 한번 붙여주시는 게 좋고, 펄럭이니까 뿌릴 때 이렇게. 네. 아, 쪼그리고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어려워요. 여기는 지금 이쪽까지 이만큼 나와주시는 게 좋아요. 이쪽에서 안쪽에서도 또 뿌리면 바깥쪽으로 칠이 튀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넉넉하게 <clears throat> 이렇게 꺾고 꺾어주는 거를 좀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모서리에서 구십 도로 꺾어주는 연습. 이렇게.
이 걸레받이 싸놓으면은 먼지 때문에 보양 해놔도 막 떨어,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보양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나중에 이제 뿌릴 때 떨어지면 참, 이제 그때는 시간이 더 걸리고, 뿌리는 와중에 보양을 하려면 뿌리는 사람이 또 짜증도 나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양도 어떻게 보면 중요해요. 안 중요한 작업은 없겠지만은, 아, 이런 모서리에서 보통 떨어져요. 그러니까 모서리 같은 데를 잘 붙여주셔야 됩니다. 대충대충 하지 말고요. 먼지 좀 있으면 잘 털고, 예, 하시고. 하, 그다음에 여기, 여기는 지금 옆에까지, 예, 모서리까지 다 보양을 해야 되거든요. 그거는 칠을 맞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얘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시작해서 같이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때 여기, 여기에 여유를 좀 주세요. 주시고 하시면 나중에, 어, 당겨지는 거를 방지가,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위에까지 붙이고요. 하, 어, 계속 떨어져. 자, 여기까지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해줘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으쌰. 자, 마감, 마감을 당겨서 붙여주고, 하나 찍어주고, 그 다음에 돌리는 거죠. 이쪽으로. 맞으면 안 되니까. 으쌰. 이렇게.
바닥재, 바닥재인가 이게 이렇게. 자, 다 됐습니다. 이렇게 보양, 보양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걸레받이는. 걸레받이가 되게 힘들어요. 싸기가 쪼그리고 해야 되니까. 걸레받이 싸는 요령을 찍어봤습니다. 아, 실리콘 다 쏘셨네? 거의 다 쏘셨어? 네, 실리콘. 실리콘도 음, 거의 다 쌌어요. 실리콘도. 지금 이런 부분들, 네, 이런 부분들 다 쌌고요. 위에 아까 이쪽이 빠졌다, 형. 여기 여기 여기도 싸줘야지. 그 타카핀 자국도 있거든, 형. 실타카핀? 그것도 좀 메꿔줘야 될 거야, 아마. 이 문선 몰딩 주변으로 다 있어. 잘 안 보여. 아, 이쪽 됐고, 이쪽도, 어, 이쪽, 이쪽은 이제 써야 되겠네. 자, 많습니다. 쏠게. 보시다시피 많아요. 지금 보시면은 어, 그냥 타카 자국들 있죠? 실타카 자국들. 이런 것도 다 메꿔 주셔야 돼요. 다 보이거든요, 나중에 칠을 해놔도. 그런 거는 그냥 실리콘으로 빡빡 긁어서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실리콘 쏘는 거하고 걸레받이 모양하는 거하고 예, 영상을 좀 찍어 봤는데요. 예, 별거 아니지만 또 별거인 작업이죠. 예. 남들과 다른 방법으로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은 오십 밀리미터짜리 알티에프 마스킹 테이프로 찍어 놨을 때보다 나중에 뜯기는 되게 편해요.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이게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예. 한번 해보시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네, 오늘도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